강의는요, 19시죠. 7시부터 오후 9시까지, 아, 맞죠? 7시부터 9시까지 1시간 40분 정도 수업으로 이루어집니다. 누리과정 문제 풀이반입니다. 그래서 전체 누리과정 문제 풀이를 하고요. 올해에는 구분을 해놨어요. 뭐 하고요? 유치원교육과정하고 2019 개정 유치원교육과정이 중요하다 보니까 별도로 분리를 좀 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비해 강의가 하나가 더 는 거죠. 작년엔 통합해서 지도를 했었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누리과정 문제풀이는 누리과정 강론 중심, 또 해설서에 있는 중요 내용 중심의 문제풀이가 됩니다. 교재는요, 두 가지를 준비하시면 돼요. 누리과정 강론 합격 족보 문제와 그 다음에 합격 기출 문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 가지고 오시면 되죠. 자, 이 강의의 강의 목표는요, 밑에 하단을 보시면 기출문제풀이, 그 다음에 강론 문제풀이를 통해서 중핵 암기를 하고 전체 내용 이해에 중점을 둔다. 6, 7, 8월 달은요, 3, 4, 5월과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5월 달까지는 개론 중심의 빠른 진행을 해왔고요. 6, 7, 8월에는 이제 누리 반복을 하실 수 있도록 누리에 조금 강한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1월 달부터 지금 유아교육 개론 누리 과정을 같이 지금 통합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일반적으로는 누리 과정은 1월 달에 강의가 없죠. 대부분의 학원에서는. 근데 그 유일하게 1, 2월에 모두 다 시작하는 반이 우리 반입니다. 그 이유는 1년 동안의 과정이어서 누리 과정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임용시험에서. 그래서 미리 분량이 좀 많더라도 미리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어서요. 사실 우리가 3, 4, 5월에 시작했는데 1, 2월에 이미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공부를 한 편이에요. 그러더라도 이제 이해 위주가 많이 필요하니까요. 6, 7, 8월에는 누리과정 문제풀이 중심으로 좀 강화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3, 4, 5월달 종강 강의 금요일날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직강 선생님들의 패키지 강의 있었죠. 1+1 강의. 네, 그거는 담당자분이 아직 답이 없으시니까 문자 안내 드릴게요. 네, 그래서 일단은 네, 해당되는 6, 7, 8월의 문제풀이는 이 문제를 잘 푼다가 없어요. 강의 목표를 보시면. 네, 중핵을 암기하고 전체 내용을 이해한다지 100% 문제를 맞춘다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러니까 공부 완성이 안 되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특히 2013 이후에 우리 기출문제는요, 완성이 없어도 계속 이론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바뀌었어요. 2012까지는 월별 강의가 상당히 중요했어요. 어렵고 이해력을 정말 많이 물었기 때문에 6월달, 7월달까지는 이론을 무조건 완성하고 나머지는 문제에 몰빵 이렇게 갔었는데 최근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안 받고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강의 내용은 자료 보시면 되고 앞에 보세요. 자, 오늘은 합격 암기 자료 총정리해드리고요. 다음 주에 총론 강의를 할 겁니다. 총론 강의를 할 거고요.
총론은 합격 기출이나 그 다음에 우리 합격 족보 문제 없어요. 제가 만들어서 내보내 드릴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반복해서 보세요. 신의사 예자, 신의사 예자 이렇게 두 번 들어가 있죠. 좀 나눠서 진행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자, 교재가 우리가 두 권이잖아요. 교재를 한 번에 들어가지 않고 유아교육 개론은 한 번에 들어가요. 두 개의 교재가 기출하고 합격 족보 문제 교재가. 근데 누리는 나눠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신의사 예자, 그 다음에 신의사 예자 요렇게. 자, 신의사 예자는 앞에 5주는 뭐를 할 거냐면요. 기출입니다. 기출 먼저 할 거예요. 기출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기출 먼저 하고요. 그러니까 교재를 요거 먼저 준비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뒤에 8주, 9주, 10주, 12주까지는요. 여기 합격 족보 문제를 가져가요. 요렇게. 그래서 1번, 2번 순서대로 강의를 진행하니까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이 순서대로 교재를 준비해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네. 자, 그 다음으로 갑시다. 자, 강의 내용은 그래서 왜 이렇게 신체 2주, 의사 2주로 끝내지 않느냐 하면 반복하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신체를 2주하고 나면 자연탐구할 때쯤 되면 신체를 잊어버려요. 그래서 비효과적인 것 같아서 네, 문제풀이 막바지에는 반대로 네, 교차로 해서 반복할 수 있도록 강의를 진행합니다. 유아교육 개론은 쉽지만 누리는 외울 게 많아서 이렇게 진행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자,